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치사상 파트 첫 시간입니다. 오늘 배울 주제는 자유주의와 공동체주의 부분입니다. 자, 이 파트는 학생들이 크게 어려워하지 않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유주의와 공동체주의는 우선 공통적으로 개인의 권리와 공동선의 실현이 공존할 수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자, 하지만 자유주의나 공동체주의나 조금 더 강조하는 바는 있겠죠. 자, 개인의 권리를 더 보장하는 쪽은 어느 쪽일까요? 네, 맞아요. 자유주의입니다. 자, 그러면 공동선의 실현을 좀 더 강조하는 쪽은 어느 쪽일까요? 네, 공동체주의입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차이점에 초점을 두고 자유주의와 공동체주의가 각각 개인과 국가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유주의는 개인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냐면 각 개인은 자유롭고 평등하며 합리적이고 독립적인 존재로 바라봅니다. 한마디로 개인은 자율적이고 독립적인 자아를 가졌다고 봅니다. 그리고 더불어 타인에 대해 무관심한 존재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자유주의에서 이러한 개인들은 공동체의 영향을 받지 않고 자신의 가치관과 인생의 목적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존재라고 봅니다. 이것을 조금 더 고급스럽게 얘기하면 추상적 원자적 자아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공동체의 영향을 받지 않는 자아는 무연고적 자아라고 하고요. 자, 반면에 공동체주의는 조금 달라요. 개인을 어떻게 보냐면 공동체의 가치, 전통, 관계, 덕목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구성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공동체가 뭘 추구하느냐에 따라 그 공동체에 속한 개인들의 성격도 달라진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자아를 관계적, 사회적, 맥락적, 연고적 자아라고 말하고요. 자, 다음으로 그렇다면 자유주의와 공동체주의는 국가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볼까요? 네, 우선 자유주의는요, 국가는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보호해주는 수단일 뿐이다 라고 봅니다. 국가는 개인의 가치관에 절대로 개입할 수 없는 존재라고 봐요. 즉, 국가는 개인에게 간섭할 수 없다라는 점에서 중립성을 가져야 한다고 봅니다. 자, 쉽게 말하면 국가가 개인에게 뭐가 좋은 삶이고 뭐가 나쁜 삶인지 제시해 줄 수 없고 이런 부분은 개인이 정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공동체주의는 달라요. 공동체주의는 국가는 공공선과 전통에 비추어서 개인에게 역할과 책임을 부여하고 좋은 삶이 뭔지에 대해서 제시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자, 그래서 개인의 가치관은 공동체의 역사, 문화에 깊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즉, 공동체주의는 국가의 중립성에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자, 이러한 공동체주의자의 대표자로는 맥킨타이어라는 사람이 있어요. 자, 맥킨타이어는 공동체주의의 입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립된 자아는 어떠한 합리적 역사도 가질 수 없다. 나는 누군가의 형제이자 공동체의 구성원이다. 개인들은 사회적 관계 내에서 특정한 사회적 공간을 계승한다. 자, 여기까지가 공동체주의고요. 자, 여기 자유주의 부분의 참고 부분은 한번 스스로 읽어보세요. 자유주의와 공동체주의 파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